자, 안녕하세요. 협스티비의 쌈디입니다.
크록입니다.
자, 오늘 주제로 할 것은 음, 보충제. 여러 가지 보충제가 있겠지만은 그 중에 하나, 단백질 보충제.
아, 프로틴?
그치, 그치.
음,
프로틴에 대해서 조금 우리의 이제 견해, 의견으로 한번 얘기를 한번 풀어볼 거야.
음,
자, 첫 번째, 선생님한테 한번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네, 던지세요.
프로틴을 왜 드시고 계시나요?
아, 단백질을 왜 먹냐? 아, 단백질 보충제요?
그쵸, 그쵸.
음, 닭가슴살 대신에 가끔씩 먹는데 저는 딱 하루에 한 번 먹어요.
네.
운동 끝난 직후에.
음, 그런 뭐 타당한 이유가 있나요? 선생님만의?
어, 우선은 프로틴이 왜 단백질인데 그럼 단백질을 닭가슴살로 먹지 왜 프로틴으로 먹냐를 먼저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좋아요.
닭가슴살은 어, 몸에 들어왔을 때 일반식이기 때문에 내 몸에 흡수되기까지의 과정이 좀 시간이 걸리는 편인데, 프로틴은 어떻게 보면은 우유 가루를 빻고 또 빻고 또 빻고 또 빻고 또 빻고 또 빻.
음, 음, 음. 빠투 아닌가요? 음. <laughs>
그럼 엄, 엄청 고와지잖아요.
어, 입자가 곱다.
네, 흡수가 굉장히 빨라요.
음, 빠르다.
그럼 우리 몸에서 빠르게 흡수를 시켜줘야 할 때 먹는 게 적합한 게 저는 닭가슴살이 아닌 프로틴이라고 생각을 해서 먹는데, 그럼 이러한 경우가 저한테는 <coughs> 운동 끝난 직후라고 생각을 해요.
아,
어, 왜냐면 그때는 운동을 훈련을 하고 마친 후여서 몸에서 어느 정도의 영양이 빠져나가고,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느리게 흡수되는 닭가슴살보다 내 몸에 빠르게 영양소를 불어 넣어줘야 하기 때문에 저는 운동 후에 먹거나 아니면 자고 일어났을 때, 어, 자고 일어났을 때는 내가 자는 동안에 영양 섭취를 못했기 때문에 기상 직후에 빠르게 흡수시켜주기 위해서 먹습니다.
음, 그치. 어, 공급을. 음. 아, 기상 직후.
근데 일상 생활할 때 운동 직후나 뭐 기상 직전이나 직후가 아닌 일상생활 때 프로틴 섭취라는 것에서는 저는 별로 이렇게 발가운 소리는 아니에요.
아,
저한테는.
음,
저는 그, 구, 굳이 일반식을 먹을 때는 닭가슴살이나 뭐 계란이나 여러 가지 단백질 종류가 많죠.
음,
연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단백질을 섭취를 해주고, 현재 지금의 저는 닭가슴살은 일반식으로 먹고 프로틴은 운동 직후에 먹고 있습니다.
음, 음. 결론은 어쨌든 선생님 같은 스타일은 식단이 한 팔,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나머지 십 퍼센트가 프로틴 쉐이크를 드신다는 거고.
네.
자, 그러면은 프로틴 쉐이크에도 여러 종류가 있, 있었을 텐데 선생님은 어떤 종류의 프로틴을 드시나요?
네.
아, 저는 옵티멈 뉴트리션사의 오엠이라고 부르죠, 줄여서.
음.
어, 거기 하이드로웨이라는 그 프로틴을 먹고 있어요.
그 하이드로 웨이라는 프로틴 성분이 어떻게 돼 있을까요?
우선은 프로틴이니까 당연히 단백질의 함량 몇 그램이 들었느냐 여부가 가장 중요하겠죠.
그쵸?
좀 들은 편이에요. 뭐 몬스터 밀크만큼 사십 그램씩은 아니지만 삼십 그램 정도 들었고, 그렇죠.
음, 꿀리진 않는다? 어,
그리고 게다가 이 하이드로웨이가 단가가 비쌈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많이 즐겨 먹는 이유는 그 외에도 아미노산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음.
어.
어, 추가적으로.
거의 뭐 엑스텐드나 비씨에이나 글루타민을 안 먹어도 될, 될 정도의 양이 들었고, 어, 그리고, 어, 보충제도 되게 더블유피씨라던가 뭐 P, 더블유피에이치라던가 더블유피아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많은데, 여기서 흡수가 가장 빠른 보충제가 더블유피아이군에 속한 프로틴인데, 이 하이드로웨이 같은 경우는 더블유피아이라는 거를 한 번 더 가수분해해서 한 번 더 빻았어요.
될 정도로,
그래서 더블유피아이에이치예요, 하이드로웨이.
음, 아,
그래서 하, 하이드로웨이, 어, H가 하이드로.
음,
그래가지고 흡수가 더 빠릅니다. 음.
음, 결론적으로는 입자가 되게 고분 프로틴 쉐이크를 섭취를 하고 계신다는 거죠.
네, 흡수가 빠르게 하기 위해서.
자, 그러면은 또 하나의 질문.
네.
선생님은 어쨌든 일반인들 기준점을 봤을 때는 그래도 운동 경험도 많을 테고 먹어본 보충제도 많을 텐데 과연 일반인들한테 추천해줄 만한 보충제가 있을까요?
네. 네. 네, 네. 어, 뭐 프로틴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제 어, 그쵸, 그쵸.
아니면 프로틴 중에서?
음, 프로틴.
어, 프로틴 중에서 저는 회원님들한테는 프로틴의 섭취를 권해드리는 편은 아니에요.
음,
어, 왜냐면 어느 정도의 내가 운동을 했을 때 강도를 뽑아낼 수 있는 정도의 훈련을 해줘야 몸에서 영양이 좀 어느 정도 손실이 돼서 프로틴을 먹었을 때도 효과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만약 예를 들어서 한 시간을 똑같이 운동하는데 정말 내가 운동을 제대로 했다고 못 느낄 만큼 해놓고 프로틴을 먹으면 솔직히 말해서 그냥 내 몸에다가 돈 넣는 거거든요.
음. 아, 음, 돈 때려 박는다.
어, 그냥 그 이렇게 변으로 나온다는 소리예요.
금수저가 아닌 이상. 음,
그래서 저는 어느 정도 일정한 양의 어, 강도를 뽑아내시고 나만에 맞는 운동 강도를 찾았을 때 회원님들한테 먹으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어, 권장을 한다. 그 전까지는 일단은 일반 식사를 위주로.
어디까지나 제 견해니까 제 의견이, 겨-, 생각이어서 이, 제 말이 굳이 정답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쵸, 의견이죠. 음, 왜냐면 경험도 다 다르고 운동 스타일도 다 다르고. 어, 좋아요. 그럼 마지막 질문 한번 더 던져보겠습니다.
네.
자, 프로틴을 드신다고 하셨는데 만약에 프로틴에도 아까도 언급을 했겠지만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좀 더, 더 듣고 싶더라고요.
음.
아까 이제는 가수분해 했을 때 더블유피에이치, 뭐 더블유피아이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네.
마지막으로.
아, 더블유피씨 같은 경우는 흡수가 좀 느린 보충제예요.
음, 그러니까 입자가 덜 빠졌다.
그렇다고도 볼 수 있겠죠.
음,
그냥 입자로 따지기보다는 그냥 흡수가 빠르고 느리고라고 생각하는 그게 더 이해하시기 편하실 것 같아요.
차이, 속도 차이. 어, 그 스위즈와 호지 차이.
네. 아, <laughs> 오케이.
어, 어.
그러면은 어, 제가 지금 빠른 보충제에 대해서 장점만 설명을 드려서, 그러면은 피씨, 피에이치, 피아이는 뭐 굳이 좋은 보충제가 아니겠네요 라고 생각하시는데, 어, 그렇지도 않은 게 더블유피씨 같은 경우는 흡수가 보충제 중에서 제일 느린 편이에요.
어, 좋은 질문이다. 음,
더블유피씨는. 그럼 이 C는 언제 먹냐? 더블유피씨는 내가 장기간 오늘 하루 종일 바빠서 단백질을 섭취를 못할 것 같을 때.
음. 아, 그건 진짜 맞다.
어. 그래서 더블유피씨 같은 경우는 길면은 여덟 시간 동안 체내에 머물러서 천천히 정말 느리게, 우리 추석 명절 때 빨리 달리고 싶을 때 못 달릴 때 이런 느낌으로 이제 예, 더블유피씨를 먹거든요.
공감이 된다. 그치, 잔류 돼 있지. 어, 어, 표현력 좋아요.
그러니까 더블유피씨가 우리가 이십사 시간 중에서 언제 가장 적합하냐?
어, 좋아요.
기상 직, 아니, 취침 직전,
음, 잘 때.
자기 전.
그러니까 바로 직전.
왜냐면 자, 어, 자면서 영양 섭취, 단백질 섭취를 할 수가 없잖아. 내가 여기다가 뚫어놓고 그 단백질을 맞을 수가 없잖아.
음, 음, 그치, 그치.
단백질 주사를.
어,
음. 그러니까는 그러면은 안 먹어도 돼요. 근데 자면서 이제 단백질을 섭취하기가 힘드니까 흡수가 느린 더블유피씨 카제인, 어, 카제인이라고 부를게요.
음,
그냥 카제인을 섭취를 하고 자는 거예요. 그럼 자는 동안에도 내 몸에 단백질 섭취가 원활히 이루어지고 공급이 되겠죠.
음. 어, 피씨는 한 번 더 말씀드리면은 자기 직전에 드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음. 음.
자, 마찬가지로 자면은 활동성이 떨어지고 우리 체내에 영양소가 결핍될 확률이 높아요. 자, 그러기 때문에 단백질을 잔류를 시켜놓고 기상할 때까지 버텨준다. 자, 두 번째. 또 뭐가 있을까요?
피에이치.
그쵸.
사실 저는 피에이치성의 단백질 프로틴을 먹어보진 않아서 혹시 대표님은 드셔보셨나요?
음, 음, 저도 딱히 먹어본 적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경험자가 아니어서 이거에 대해서 설명해드리긴 좀 경험해봐야지 뭘 제가 저 알려드릴 텐데, 피에이치 같은 경우는 제가 많이 먹질 않아요.
음, 아, 음, 오케이. 그러면 마지막으로 드셨던 아이.
I. I는 신타 식스 아이솔레이트를 되게 많이 드시죠.
어, 그쵸. 보편화돼 있죠.
피아이 같은 경우도 저는 운동 직후에, 그러니까 I랑 H는 흡수가 빠른 편에 속하는데 그 중에서 더 빠른 게 더블유피아이에이치.
예, I, 아, I, H.
예.
음.
더블유피아이에서 한 번 더 빠른 게 더블유피아이에이치.
예, H.
예. 팀 H.
오케이, 찜.
어, 팀 H 짐처럼 더블유피아이에이치. 그래서 더블유피아이도 빠른 편이에요. 음.
음,
그래서 마찬가지로 저는 더블유피아이 같은 경우도 운동 직후에, 기상 직후에 이렇게 먹, 먹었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보충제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고요.
네, 프로틴
음, 프로틴에 대해서. 자, 다음 이 시간에 또 영상을 찍게 된다고 하면은 다른 보충제, 즉 뭐 비씨에이에이라든지 뭐 부스터인 노익스, 뭐 우리가 즐겨 먹고 있는 보충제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까지 쌈디
클록이었어요.
바이바이.
안녕.